나 죽이네. 자칼 총으로 죽이네.
저 새끼 cunt예요 그냥.
비매안에 바로 응징해버리네. <laughs>
그러니까 우리가 원래 이겼어야 됐어. 같이 죽었잖아 마지막에. 근데 자칼 살아있어서 졌어.
노마드 어떻게 해야 되는데?
원으로 둘러싼 다음에 가운데 쏘면은 이제 다 밀려나잖아.
Insertion in 10 seconds.
아, 다 같이
네.
5 seconds.
밀려나자고?
어.
그리고 막 이제 막 싸우는 거지 그 뒤로.
Mission is to locate and defuse a bomb.
아, 미친년.
뭐야?
아니 에어잽 쏘자고 미친년들아.
<laughs>
Drop the
왜 안 와? 아, 뭐야?
아니 cunt년 존나 많네. <laughs>
이렇게라도 안 하면 kill이 들어오지 않는걸.
defuser has been recovered.
아니. 아.
Down to one friendly. Op 4 last stop standing.
아, 이건 너무 날먹 아니야? <laughs> 아, 아깝다 이거 이기는 거. 오, 잘한다.
Op 4 eliminated.
아니 그 미친년들 많냐 여기?
아, 혹시 영어 읽을 줄 모르는 거 아니?
저 오늘 그럴 리가.
짱깨잖아. 일하면서 해야지.
어떻게 이래. 칼빵 마시면 one kill인데.
Protect the bombs.
아, 총 쏠 때?
총 쏘는 새끼 있으면 죽인 다음에 heal해야 돼.
Locate the bomb. Protect it.
드론 개 징그럽다. 이렇게 모여 있으니까.
바퀴벌레 같이.
아, 이거 제가 아, 아니 실험 좀 하자고요. <laughs> 회수할 때 터치면 어떻게 되나.
10.
점수.
Be advised, Op 4 has found a bomb.
<laughs>
5 seconds left.
마지막은 자힐임.
Op 4 has located a bomb.
아이 개새끼야.
아, 올 여고인 떴어.
You will be detected if you are in this area. You have been spotted by hostiles. Fall back.
여기 오, 얘네 다 하나 본데?
오, 개멋있다.
아! <laughs> 바로 뒤졌어. 내 뒤에 사람이 있어서. 방금 펄스 뭐냐?
Op 4, last stop standing.
한 명 어디냐?
아, 여기 있다. 여기더라.
아니 있잖아 이씨.
<laughs>
Op 4 eliminated. Mission successful.
아, 그거 그냥 죽여버리네.